안녕하세요, 판입니다. 자, 오늘 첫 탕을 실었습니다. 이제 자, 배차 오늘 처음 받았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들어가서 짐을 싣고 나왔습니다. 짐을 싣는 장면은 이게 그 안에 그 촬영에 금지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촬영은 또 못했습니다. 오늘은 못했고, 앞으로 짐 상차하는 영상은, 이거 상차하는 영상은 제가 아마 찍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 차량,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일로 옮겼는지, 자, 우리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앞부분이고요. 자, 저는 제가 옮긴 일은, 자, 평판으로 옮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평판을 옮겨서 짐을 이렇게 철근을 싣고 나왔고요. 지금 철근을 상차하고 나와서 좀 많이 더워요. 이게 안에서 이제 반바지도 금지고 긴 바지, 긴팔 그렇게 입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땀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동우 차량이고요. 동우 특정 차량이고요. 제가 이 차는 가지고 있었어요. 가지고 있는 거를 그냥 바로 짐을 싣기 위해서 이렇게 바로 잠깐 정비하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이 장비들 1년을 안 썼더니 녹이 나가지고 아예 움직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 14만원 돈 주고 수리를 해 왔고요. 차도 지금 에어가 어디서 새가지고 일단 차 수리는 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 첫 짐을 실었는데요. 아, 오랜만에 철근 실다 보니까 좀 어리어리한 맛이 있네요. <laughs> 지금 이 하늘에 비가 좀 올 것 같아요. 오늘 밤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. 비 예보가 있어서 저는 이 철근들이 비를 맞으면 안 됩니다. 철근들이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철근 호루 작업을 할 겁니다. 갑바라 그러죠? 갑바 치고 그러고 퇴근을 할 겁니다. 자, 이제 이 호루 우리 갑받치는 영상 한번 지켜보실게요. 자, 이렇게 철근을 실으면 요런데 여기 보이시죠? 요 반생이라 그래요. 요 반생이 때문에 이 호루가 많이 찢어져요. 빵꾸가 나죠. 그럼 빵꾸 나지 않게 이 호루 요거를 다 망치로 다 눌러줘야 돼요. 자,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망치를 치고 나면 이 철근 이 끄트머리가 아무것도 씌워주지 않게 되면 저 호루가 다 손상이 갑니다. 그래서 요 호루 손상 안 가게 요 끝부분, 앞부분하고 뒷부분 다 씌워주는 장치를 따로 해야 됩니다. 출애라는 보통 다 치는 사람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 뒤에부터 칩니다. 아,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일단 다 덮었습니다. 이렇게 덮고 나면 더 이상 날리지 않게 이 고무줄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고무줄 작업도 다 하는 분마다 다 어떻게 하냐에 따라 또 틀려요. 틀린데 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운전석으로 돌아갑니다.
저는 이렇게 지금 이 평판 쪽으로 일을 이적을 했고요. 일단은 노선은 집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노선입니다. 인천에서 시작해서 충북 진천, 음성, 여주, 이천 요쪽으로 다니는 노선이고요. 자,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제가 이 일을 옮길 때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. 지금 뒤에 보시는 컨테이너 샤시도 있지만 과연 옮겨서 더 나아져야 되는데 나아지지 않고 더 안 좋아지면 어떠나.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 가장입니다. 자, 대한민국 가장 어깨가 많이 무겁죠? 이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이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옮기게 됐고요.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일할 예정입니다. 아무튼가 자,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. 자, 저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 평판 컨텐츠로 쭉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